어때?
오. <laughs> 작품 이름이 뭐야, 다들?
와이파이.
나는 고, 고불고불.
어, 아빠 작품 멋있는데?
내 거는 내 거는 엄청 힘들게 했는데 안 쓰러지고.
오.
난 아빠는 한 번 무너졌는데 나는 한 번도 안 쓰러졌어.
아빠, 아빠의 주제는
앉아.
응.
어, 문명의 부흥과 기원과 부흥과 쇠퇴와 몰락.
아빠 술 마셔서 아무 말 하는 것 같은데.
이걸 연결시킬까?
아니 자기 건 자기가 해.
연결시키다가 망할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아.
어, 어.
어, 어. 왜냐면, 어, 예전에 연결시키려고 하다가 완전 와장창 망가뜨렸었거든.
예전에도 그렇게 됐잖아. 아빠 술 냄새 나. 바로 옆에서 나니까 이상해.
음주 와이파이.
음주 와이파이. 와 근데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 같지 않아?
어.
아인이의 말을 듣고 작품을 변경했어.
작품의 변경?
진시황 병마용을 어, 차용해서 진 어, 변딸 병마용.
어. 에? 사람 같다고 해서.
음.
여기서 넘어지면 난 죽는다.
야 이거 찍었다. 이거 찍었다.
아이씨 망했어.
야! 야, 너 내 핸드폰 해. 야, 그러면 잠깐만.
아, 해볼래,
여기 이거 찍어.
어.
해볼래.
시작. 그래. 아니, 너무,
아이 변딸 때문에 다 망했어. 아이.
너무 듬성듬성이었어.
우리 따로따로 해보자.
아이 변.
다시 한번 해보자. 아빠 우리 이번에는 여, 같이 시작해서 가볼래?
아이 변딸 때문에 망했잖아.
빨리 여기서 시작하자. <laughs> 한 줄기에서 뻗어나는 거야.
그래. 아 이게 가까이 되는구나.
응.
<laughs> 망한 게 아직도 있어.
음, 와이파이의 희망을 아직 놓지 않고 있습니다.
진시 병마용이라며.
음, 변, 변, 변딸 병마용. 이 변딸 네가 망해놓은 거야. 아빠 거는 완벽했다고.
뭔 소리야?
좀 망연자실한 발 좀 찍고. <laughs> 엄마 아빠 망했네.
우리 딸의 소박한, 소박한 작품.
오.
오.
야, 이거 내 맨정신에 저- 다시 해보자.
그래. 아빠 음주 도미노라서 제대로 못한 것 같아.
어. 야, 이거 재밌네.
응.
야, 이거 다시 하자.
응.
어때?
좋다는 뜻인 것 같은데.
응. 나는 포크레인, 포크레인, 후.
자, 준비됐나요?
네. 시작.
오!
엥?
응?
엥.
와!
우와, 멋있다.
어, 멋있다.
까지 도착.
와!
축하해준 설탕.
신난다.